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뒤에 보이는 저 어마어마한 블럭덩이들이 보이나요? 응. 이 블럭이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발생되는 쓰레기의 양입니다. 에? 일회용 개꿀. 앙 설거지 안 해도 돼. 후덜덜하죠? 제 뒤에 이게 뭔지 아시나요? 아? 이게 바로 십일 톤짜리 쓰레기 트럭입니다. 에, 제가 만들었지만 에, 매우 허접합니다. 하루에 발생되는 쓰레기 양이 오십만 톤이라는데요. 이 트럭을 사만 오천사백오십사 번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쌓이는 양입니다. 에, 어메이징 하죠? 가까이 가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감이 오시나요? 어느 정도 스케일인지? 응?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 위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하루에 발생되는 게 이 정도면은 일 년 동안 발생되는 쓰레기는 진짜 상상도 안 됩니다. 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끔찍하게 많은 블럭이 백육십만 블럭 정도 되는데요. 일 년을 하면은 오억 팔천만 블럭 정도 되겠군요. 어? 컴퓨터가 버틸지 한번 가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로 세로 천칠백십오의 블록을 깔았는데요. 이제 위로 이백 블록만 올라가면 완성됩니다. 어느 정도인지 제가 살짝 맛보기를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땅에다가 높이 이백 미터짜리 빌딩을 꽉 채우면 됩니다. 어? 여의도의 삼분의 이 정도를 이백 미터 쓰레기 빌딩으로 틈 일도 없이 꽉 채우는 정도입니다. 에? 과연 컴퓨터가 버틸지? 아, 삼천이백만 블록이면 좀 빡세긴 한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버틸 수 있을지? 어? 렉 걸린다. 오호! 한 칸씩 올려야 되나? 아, 메모리 부족 떴어. 지구의 내구도가 얼마나 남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대로 가다가는 어... 금방 바닥날 것 같습니다. 에? 일 퍼센트의 쓰레기만 줄여도 일 년에 이거의 세 배 이상의 양의 쓰레기가 사라져버립니다. 에? 게이득하쥬? 좋아요, 구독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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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나 좋은 것. 음.